안녕하세요. 리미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편하게 보려고 만든 티어 리스트인데요. 일월 십일에 업데이트된 공식 티어 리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도 업데이트되는 대로 올릴 예정이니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에서 언급되는 내용들은 개인적인 의견들이 섞여 있으니 혹 내용이 틀리더라도 이해 부탁드려요. 변경이 거의 없는 C와 D등급 관한 내용은 영상 마지막에 나오는 티어표를 보시고 참고하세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B-에서 보이던 바크로키아가 안 보이네요. 마다라가 이틀 전 공식 티어 리스트에는 C등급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티어 리스트에는 B등급으로 올라왔네요. 앞으로 신규 캐릭은 계속 나올 예정일 텐데 C등급으로 자리매김하는 날이 멀지 않아 보이네요. 슈퍼폭주는 스킨이 나오는 박스로 점수는 육십에서 칠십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점수를 잘 받으면 칠십오까지 받기 때문에 D등급에 있지만 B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스노우 캡슐, 럭키 캡슐, 엔데버, 미나토, 카미마로, 카미마로 주이나 모두 동일 점수로 칠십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역시 점수를 써놓으니 보기에 훨씬 편하네요. 키구리가 소폭 떨어진 원더풀박스 이와 같은 팔십입니다. 원더풀박스에는 제가 좋아하는 요루가 나옵니다. 스토리에서 출혈캐로 좋으니 아직 못 구하신 분들은 저렴한 가격으로 하나 구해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 캐릭들이 있는데요. 케엘가, 카렌, 아스나가 있네요. 제키춘은 특별한 옵션이 없어서 starter pack으로서 값어치가 계속 떨어지고 있네요. 조만간 제키춘도 C등급으로 가는 거 아닐까 모르겠어요. B등급의 알들이 여럿 보입니다. 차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알들이 동일 점수 백이네요. 설치만 하면 무한모드 구십까지 갈 수 있는 체인소맨 박스가 백으로 많이 떨어진 모습이 보이네요. 아스카료 백, 포세이돈 백이십이네요. 실버 후지토라는 더 이상 획득이 불가하니 거래 매물로 나올 시 획득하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위로도 보시면은 삼십 퍼센트 알과 카사메가 백오십으로 같은 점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알들과 아탈란테 바라간 육성이 이백을 유지하고 있네요. 좀비 루피, 플로로 토비라마 비플러스가 삼 위 자리에 굳건히 버티고 있네요. 시마자키 료가 블레싱 재작업이라는 썰로 인해 A등급까지 올라갔었는데 공식 티어 리스트 관계자들이 확인한 결과 언제 작업될지 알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B등급 자리로 내려온 것 같습니다. A등급의 문터빈 오지터가 삼백이네요. 오지터를 넘어서 자부자 삼백십 플래티넘 이치고 삼백오십 토도로키 삼백칠십을 유지하고 있네요. 블레싱으로 인하여 상승했던 그레이가 이제는 자신의 원래 자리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특별한 옵션이 보이지 않는 모니카가 빅맘보다 떨어진 사백에서 오백의 점수가 책정되었지만 어디까지 떨어질지 아직은 알 수 없습니다. 카부자, 빅맘이 안정적인 오백을 유지하고 있네요. 그림조, 히바리, 아리마가 엎치락 뒤치락하면서 제자리를 유지하고 있네요. 주조가 히소카를 따라잡아 팔백으로 올라갔습니다. 역시 낙블레싱 수요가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이아몬드 손오공, 아오키자 육성까지가 A 등급입니다. 토시로, 챌린저, 브로리, 타쿠즈 물바람이 보입니다. 티어 리스트의 선호도가 제일 높다고 나온 시노부와 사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시노부는 천이백이지만 선호도가 높아 값어치는 더 높을 걸로 예상됩니다. 앞에 크러쉬 박스 삼이 시노부가 나오던 크리스마스 박스입니다. 가지고 계시거나 거래할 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호도가 높은 사보가 천오백으로 현상 유지를 하고 있네요. 사보를 얻으려면 추가 점수를 줘야 할 것 같습니다. 천팔백인 타쿠즈 얼티미트는 희귀도가 높은데 공정한 제한을 못 받고 있다고 하네요. 아마도 언젠가 더 높은 값어치를 받지 않을까 싶네요. 리베로 이천팔백입니다. 리베로가 다비보다 수요가 높아 다비와도 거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평균적으론 추가 캐릭을 원한다고 하네요. 섀도우 디오보다는 비슷한 값어치의 페루나를 더 선호한다고 하네요. 여성 유저들에게 더 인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사천칠백 헤븐 디오는 blessing이 예쁘고 선호도와 희귀도까지 높아 값어치는 계속 유지될 것 같습니다. 그르르 이와 아쿠아가 A등급을 마무리하며 자리를 유지하고 있네요. 그르르 삼이 다시 S등급이 되면서 만에서 만오백으로 올라갔습니다. A와 S에서 줄타기를 하고 있네요. 챌린저 렌코쿠가 만천에서 만오백으로 소폭 낮아졌습니다. blessing에 대한 언급이 아직 없지만 blessing이 업데이트된다면 값어치는 상승하겠죠? 사진상에는 없는 퓨어 챌린저 렌코쿠는 만 오천에서 만 삼천오백, 만 사천으로 낮아졌습니다. 퓨어 캐릭은 티어 리스트 사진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고 점수 변동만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식 티어 리스트 관계자들도 퓨어 캐릭터들은 거래가치와 유닛, 성능에 관해 따로 논의하지는 않을 거라고 합니다. 그러나 점수 변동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일한 한국 캐릭터인 진모리가 만 칠천에서 만 팔천 사이였는데 만 칠천오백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수량이 사십 개 미만인 토비도 이만 천에서 이만으로 낮아졌네요. 낮아졌지만 갖고 싶다 토비, 가장 안정적인 점수로 인정받은 이만 이천 하시라마입니다. 우르키오라는 이만 칠천에서 이만 육천으로 낮아졌습니다. 퓨어 우르키오라는 이만 구천에서 이만 팔천으로 낮아졌습니다. 야마모토는 삼 개월 전에 blessing이 확인되었다고 하는데요. 곧 업데이트가 되면 값어치는 더 올라가겠죠? 희귀도가 루크와 동급인 잘생긴 칸다 삼만 천입니다. 서버에 스무 개 이하라고 하네요. 카이도우와 하시라마 이후 가장 안정적인 티어라고 인정받고 있습니다. 굳건하게 자리를 잡고 있을 것 같습니다. 윌크가 이십삼만 오천에서 이십사만이었는데 이십삼만 오천에서 이십오만으로 올라갔네요. 마지막으로 D와 C등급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이스 루키아가 보입니다. 스토리 모드나 레이드에서 유용하며 오브를 장착하면 더 좋다고 합니다. 키르아와 곤, 디오도 보입니다. 오브 캐릭터가 있네요. 마젤란, 에이스, 쿠마입니다. 이제는 획득이 불가한 브론즈 올마이트도 보입니다. C등급으로 넘어갈게요. 오성이 확정된 로안, 오성으로 진화가 가능한 유기, 미호크가 있습니다. 주말 던전에서 얻을 수 있는 노엘이 있고요. 세일러문이 있네요.
배너에서 이젠 얻을 수 없는 유닛인 호콩과 징베도 보입니다. 프랭키도 보이고요. B-에서 C 플러스로 내려온 다크루키아입니다. 할로윈 이벤트 두 달여 만에 얼굴도 볼 수 없게 됐네요. 여기까지 거래 티어 리스트를 살펴보았는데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